척추각을 잘 유지하면서 스윙을 하셔야 되는데, 대부분의 골퍼분들은 볼을 또 띄어야 한다는 생각이 크시기 때문에 공을 맞추려고 하다 보면 일찍 일어나는 경우가 많은데요. 이 경우를 얼리 익스텐션이라고 합니다. 이 얼리 익스텐션이 나오게 되면요, topping, 뒷땅이 굉장히 쉽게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런 경우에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드레스하고 백스윙하고 임팩트까지 이어갈 때 내 오른쪽 엉덩이와 왼쪽 엉덩이가 뒤에 가상의 벽이 있다고 생각하고 벽에서 떨어지지 않는다고 생각하시고 임팩트를 해주시는 겁니다. 제가 알려드릴 연습 방법은요, 이 의자를 이용한 방법인데요. 자, 백스윙을 들어서 다운스윙하고 임팩트 할 때 최대한 이 양쪽 엉덩이가 의자에 붙어 있는 느낌으로 모션 연습을 해주시는 겁니다. 자, 엉덩이는 백스윙에서 다운스윙 할 때, 전환할 때 최대한 붙어 있는 상태에서 회전을 한다는 느낌으로 가셔야 하고요. 그렇다고 엉덩이를 붙이라고 한다고 이렇게 팔로만 스윙하시는 게 아니라 백스윙 갔다가 다운스윙 때 오른쪽 엉덩이를 붙인 상태에서 회전하고 떨어지는 느낌으로 가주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리고 셋업 했을 때 체중 분배도 굉장히 중요한데요. 자, 너무 체중이 앞쪽에 쏠려 있는 상태면 백스윙을 하면서 이렇게 뒤로 빠지게 되고, 그 다음 보상 동작으로 다시 이렇게 얼리 익스텐션이 나올 경우도 있고요. 그리고 너무 뒤쪽에 셋업을 하게 돼도 백스윙 갔다가 볼을 다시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얼리 익스텐션 동작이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래서 셋업 하셨을 때 체중 분배가 너무 앞쪽이나 또 너무 뒤쪽에 가지 않게끔 센터에 잘 중심을 잡아주시고 셋업을 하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